자, 11번. 이 fx 위에 1, f1에서의 접선과 gx 위에 점 1, g1에서의 접선이 서로 수직이니까 f'1 곱하기 g'1 미분계수가 두 개가 수직이니까 곱하면 마이너스 1이다 라는 거 우리가 일단은 알 수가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극한값 계산하려고 보니까 x가 1로 갈 때 여기도 1로 가고 있으니까 지금 분모가 0으로 가면 분자도 0으로 가야 돼서 f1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연속이라서 그냥 f1은 2가 되더라 라는 거 바로 알 수가 있겠고요. 그래서 요 앞에 극한값을 limit x가 1로 갈 때 여기 2 대신에 f1을 쓰고 분자 분모를 x-1로 나누면 x-1분의 마이너스로 묶어서 분모를 gx-g1로 바꾸고요. 또 분모도 아니 분자도 x-1로 나누면 fx-f1로 바뀌면서 요게 이제 마이너스 g'1 분의 f'1이 되는 거고 요게 이제 4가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얘기죠. 그래서 <clears throat> f'1이 마이너스 4 g'1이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요거 이제 계산을 해보면 여기다가 넣으면 마이너스 4 g'1의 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g'1은 2분의 1이거나 마이너스 2분의 1이 된다, 이렇게 두 개가 나오고요. 그래서 이때 f'1은 마이너스 2, 요때는 2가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겠죠. 그러는데 여기서 두 개를 더했을 때 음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요 위에 케이스가 맞는 케이스가 되는 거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f1은 2라고 했으니까 저기 계산하는 거 계산해주면 2 곱하기 f'1은 마이너스 2 더하기 2분의 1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3이라는 최종 답을 우리가 얻어낼 수 있겠습니다.